한강 작가의 노벨상 열풍과 함께 재미있는 일이 하나 벌어지고 있다. 바로 출판사 로비설이다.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과 현재 벌어지고 있는 판매 열풍을 일으키기 위해 한강 작가의 판권을 가지고 있는 출판사들이 로비를 했다는 이야인디. 과연 가능한 일인지 또 노벨상의 로비설이 전례가 있는지 알아보자. 우선 로비설의 주인공이 출판과 저작권에 대해 알아보자. 현재 한국의 출판 시장은 대략 삼 조 후반대에서 오조대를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다. 출판의 왕국 미국은 대략 삼십 조 정도의 시장을 가지고 있다. 얼핏 보면 경제 규모 대비 한국도 나름 괜찮은 출판 시장을 가지고 있는 듯 보이나 실질적으로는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다. 우선 육십, 칠십 퍼센트가 전부 수험서와 입시 관련 참고서와 문제집 등이 차지하고 있다. 나머지 역시 근래 인기를 끌고 있는 버러지 같은 소위 동기 유발 유튜버 등등에 자극받고 감미다류의 자기계발서, 무슨 트렌드머니 어쩌고 등등 쓰레기들이 대부분이다. 기본적인 교양문학 소설 등은 거의 제로에 수렴하며 달려가고 있다. 돈에 눈이 빨개. 평생 한 번도 지대로 돈도 못 벌어본 민마닥 삼류 유튜브 등의 돈 버는 비책 대방출곽의 돼지들의 자극받고 갑니다. 열풍을 타는 거 외에는 그나마 책이란 건 한국 사회에 수요가 없다는 뜻이다. 이러다 보니 대표적인 인문학 출판사고 한강 작가의 판권을 주로 가지고 있는 창비사 역시 매출이 이백오십억, 영업이익은 십칠억에 불과하다. 인문학 서적과 실험적 소설들도 수백만 권이 팔려나가고 수조 원의 매출을 찍는 천조국이 출판사들과 비교한다면 태양 앞에 반딧불에 불과하다. 이 꼬라지로 무슨 노벨상 로비를 하겠나. 유일하게 한국에서 노벨상 로비를 할 수 있다면 수험서와 교재를 엄청나게 팔아먹고 있는 한국 최고의 영원한 베스트셀러 작가 이비에스나 아니면 일타 강사 현우진 정도나 가능할는지 모르겠다. 즉 노벨상 출판사 로비설은 그야말로 곰조 터는 소리, 빌 게이츠 일수 찍는 소리, 이재용 산업원이 돈꾸로 가는 소리 같은 말도 안 되는 소리이다. 자, 그럼 로비도 아닌데 왜 노벨상과 멀기만 했던 한국이 갑자기 노벨상 수상국이 되었나? 이 역시 명확한 이유가 있다. 첫째는 한국 국력의 상승과 한국 문화의 열풍이다. 대부분의 노벨상 수상자들은 영미나 유럽, 아시아는 일본과 중국 정도이다. 이유는 이러한 정도의 국력이 되지 않으면 그 나라의 문화문학에 관심도 없고 당연히 좋은 작품이라고 해도 번역도 안 된다. 이러다 보니 작가의 실력과 별개로 국력과 문화 파워가 안 된다면 원천적으로 노벨상의 심사 대상조차 오르기 어려운 게 현실이다.
한국 역시 이러한 상황이었으나 최근 십 년 사이 K컬처 열풍과 함께 한국의 많은 작품들이 번역이 되었고 관심을 끌고 있다. 이러한 접안 여건이 한강의 노벨상 수상의 기반이 되었다고 봐야 한다. 또 하나는 한강 작가의 커리어이다. 노벨문학상은 스타 탄생의 장이 아니다. 그해 발간한 최고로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 작품에도 관심이 없다. 아마 그랬다면 해리포터의 롤랑이 노벨상을 다섯 번을 탔을 것이다. 노벨상의 심사원인 한림원의 기준은 그러한 단기적인 것이 아니고 꾸준히 수십 년간 작가의 작품 활동을 모니터링한 후 일종의 공로상 비슷한 개념으로 작품 활동 전반에 대한 평가로 노벨상 수상작을 정한다. 한강은 맨부커, 말라파르테 산클레멘테 상 등 십여 년 전부터 꾸준히 국제희 국제문학계에서 평가를 받아왔다. 즉 충분히 문학계의 최고봉이 노벨문학상을 탈만한 커리어를 쌓아왔다는 뜻이다. 아울러 한국과 광주는 전 세계적으로 보아도 수많은 민주화 운동과 희생 중에서도 유일하게 성공한 사례이다. 그 외에도 여성 작가란 점, 자삼세계 작가란 점 등 한림원에서 그럴듯한 명분을 가지기에 최적의 인물이었기에 노벨상의 수상이 가능했다고 봐야 한다. 즉 한강은 작가 자신의 능력 커리어 외에도 국가적 사회적 모든 명분상 말도 안 되는 출판사 로비설이 아니더라도 모든 면에서 노벨상을 탈만한 필요 충분을 다 갖추고 있다. 한국에서 김대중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때도 그러했지만 희한하게 자국인이 노벨상을 타면 로비설을 드러나와서 한림원에 항의 메일을 보내는 등 미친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데 노벨 평화상이나 문학상이 모두 수상자 전체의 인생을 놓고 평가해서 주는 공로상의 개념이 크다. 즉 김대중 역시 넬슨 만델라처럼 평생을 민주화 운동에 헌신했던 점, 또 결국 고난을 뚫고 집권에 성공, 아시아 역사상 독재국가 최초로 평화로운 정권 교체로 민주화를 성공시켰다는 점 등 북에 돈을 주고 김정일이를 만났다는 게 수상의 주된 이유가 아니라는 뜻이다. 기득권의 이념의 노예가 돼서 빨간 팬티 입은 치어리더 보고 자극받고 갑니다. 파란 팬티 입고 홀딱쇼 어우동쇼 하는 치어리더 보고 자극받고 갑니다. 이지랄하며 온갖 병신짓을 하는 개돼지가 되지 말고 정신들 좀 차리고 살자.